우와, 자, 또 평사야. 아, 근데 A, B, C, D 무작정 하지 말고 OA와 OB를 알려줬네. 그리고 그걸 이웃하니까 자, O, A, B 합시다. 요 길이가 루트 10이고, 아이고, 우리 평면 좌표인데 이제 야, 길이까지 나왔다, 야, 그지? 좌표만 하면 쉬워. 평면 좌표는. 근데 이제 길이까지 나오면은 아, 좀 문제가 이제 벌써 번거로워진 거야. 그렇게 미리 생각하고 가자. 자, 이웃하는 두 변을 했는데 그 두 대각선의 교점 좌표가 여기가 지금 2,2란 얘기야. 얘는 뭐 0,0. 그 순간 빨리 요 좌표 나와야 돼. 뭐 C 할까? 뭐 중점이니까 4,4 아닙니까? 이런 거 이제 빨리빨리 암산해야 돼. 너네 중점 같은 거 빨리빨리 암산해야 돼. 알았지? 안 그러면 이 시험 문제에서 뭐 못 풀어. 중점도 암산 못하는데 어떻게 풀어? 자, 그럼 이제 뭘 알 수 있느냐? A 좌표가 여기 A, B라고 설정했네. A, B. 얘는 C, D야. 벌써 뭔데? A 더하기 C가 이거 뭐 2배 해서 4. 또 B 더하기 C가 2배 해서 4. 이거 내가 옛날에 많이 알려줬잖아. 이거 2배로 만들어. 4,4. 어차피 반 나눈 거잖아. 나누기 전으로 만들면 되잖아. 뭐 4하고 4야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우리 알 수 있는 건 뭐야? 10짜리, 26짜리 안 했잖아. 그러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뭐 C제곱 10. 아니 그 뺀 거 제곱 뺀 거 제곱이지, 그지? 또 뭐 안 했지? 26. 그럼 C제곱 더하기 D제곱은 26이란 얘기야. 맞니? 이 네 개의 연립방정식이 나온 거지. 근데 우리가 그래서 마침 구하는 게 뭐야? A 더하기 B잖아. A 더하기 B. 아니 좀, 아, 그래, 우리 암산 안 될까? 아, A 더하기 B인데 여기는 A 더하기 C니까 이게 안 되네. 이건 뭐 우리가 야매로 풀 수도 없는 거야. 알겠지? 뭐 직접 해야지 뭐. A 더하기, 그럼 저 C 없애자, C. C는 4-A. 여기서 자, D는 4-B. 여기다 쳐넣어. 뭐 하고 있어? 안 되면 빨리 해야지 뭐. 제곱하자. 16-8A 더하기 A제곱 또 16-8B 더하기 B제곱은 26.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거는 32 마이너스 8로 묶으면 A 플러스 B 이거 10이잖아. 이거 10. 10은 26. 넘어와. 아이 귀찮아. 8x는 아 42에서 그러면 16이네. 따라서 x는 2니까 a 플러스 b는 자 2다. 아, 이 문제는 그러니까 뭐 요령으로 푸는 것도 아니고 그냥 우리가 보이는 대로 그냥 직관적으로 봐서 그냥 푸는 문제야. 뭐 더 쉽게? 더 쉽게? 더 쉽게? 아유, 귀찮아. 그냥 이렇게 해. 그런 거 찾을 시간에 이렇게 해. 이건 그냥 뭐 곧이곧대로 푸는 문제야. 알겠습니까?